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제대로 된 순위로 돌아온 누누집사입니다. 이번 순위의 선정 기준은 인지도가 있는 스팀 협동 게임 100개를 선정하여 그중 평점이 높은 게임 10개를 추려냈는데요. 이중 얼리 액세스 게임들은 평가 점수가 나와 있지 않아 들어가지 못하였으며 온라인 멀티가 안되는 게임들, 1인 캠페인 비중이 더 높은 게임들은 순위에서 제외하였습니다. 점수를 매기는 기준은 영상 설명에 적어놓으니 참고해주시길 바라며 영상 시작해보겠습니다. 오버쿡드2가 평균 82.5점으로 10위를 차지했습니다. 동료들과 협동하여 요리를 하고 음식을 내놓는 방식의 게임으로 게임과 캐릭터는 단순하지만 주방은 그렇지 않다는 것을 알려주는 게임입니다. 매 지역마다 다양한 기믹을 가진 주방에서 새로운 요리를 하게 되며 그 기믹은 가면 갈수록 더럽다 못해 역겨워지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게임은 혼자 하면 극한의 빡침과 노잼을 선사하지만 친구와 같이 한다면 서로 존나 욕하고 웃으면서 할 수 있는 개꿀잼 게임이 됩니다. 풀메탈 퓨리어스가 83.3점으로 공동 9위를 차지했습니다. 로그레거시 1, 2를 제작한 셀러도어 게임즈의 2018년 작품으로 옛날 오락실 게임과 같은 벨트 스크롤 방식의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RPG적 요소가 강해서 스킬을 찍고 장비 레시피를 모아 제작하는 등 성장하는 재미가 쏠쏠한 게임입니다. 게임 플레이는 4명의 캐릭터 중 하나를 선택하여 플레이하게 되며 각 탱커, 근접 딜러, 보조 딜러, 원거리 딜러의 역할을 가지고 있고 각 캐릭터의 개성이 뛰어나서 캐릭마다 다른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최대 4명이서 플레이가 가능하며 협동 플레이를 적극 권장하는 게임이라 싱글 플레이 시 2개의 캐릭터를 선택하여 번갈아가며 플레이하게 되는 게임입니다. 더 포레스트가 83.3점으로 공동 9위를 차지했습니다. 각종 식인종들과 괴물들을 피해 생존하는 생존 게임으로 앞서 말한 위험 요소들을 피하면서 집을 짓고 탐험을 하며 스토리를 진행하는 것이 주 컨텐츠입니다. 생존 게임으로서는 부족한 점들이 보이는 게임이지만 게임의 스토리는 훌륭하여 게임의 스토리를 별도로 챙겨보지 않으셨다면 친구와 함께 도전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 게임은 최대 8명이서 플레이가 가능하며 올해 2월에 후속작인 선즈 오브 포레스트도 출시된다고 합니다. 캐슬 크래셔스가 84.5점으로 8위를 차지했습니다. 어릴 적 학교 컴퓨터실 베스트셀러 중 하나로 꼽히는 아빠와 나를 제작한 개발사에서 만든 게임입니다. 친구랑 온라인 리모트 플레이를 이용한 멀티가 가능하며 최대 4명이서 즐길 수 있는 게임입니다. 같은 개발사에서 만든 게임인 만큼 아빠와 나와 플레이 방식이 유사하여 그 시절 추억을 느낄 수 있지만 옛날 게임이라 가시성도 떨어지고 생각보다 재미있지는 않아 추천드리기는 힘든 게임입니다. 테라리아가 86.5점으로 7위를 차지했습니다. 2D 마인크래프트처럼 생기고 유사한 점도 있는 게임이지만 마크랑은 전혀 다른 게임입니다. 이 게임의 메인 컨텐츠는 땅 파서 광물 캐기, 보스 레이드, 장비 맞추기, 그리고 이것들을 무한 반복하는 것인데요. 이렇게만 보면 별로 재미없어 보일 수 있지만 각 컨텐츠에 대한 보상은 확실해서 혼자 해도 충분히 재미있는 게임입니다. 하지만 게임은 친구와 같이 해야 더욱 재미있는 법. 최대 8명과 같이 게임 플레이가 가능하며 4가지의 직업이 있어 여러 직업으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또 중간에 직업을 바꾸고 싶으면 다른 플레이어랑 옷만 바꿔 입거나 중간에 다른 무기를 만들어 플레이하면 되기에 다양한 방법으로 게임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돈스타브 투게더가 87점으로 6위를 차지했습니다. 카툰 그래픽을 가진 생존 게임으로 이름 그대로 배고프지 않아야 하는 것이 중요한 게임입니다. 허기 외에도 정신력, 체력과 같은 기본 생존 요소들의 요건을 맞추기 위해 농사, 건축, 사냥, 채집 등을 하며 생존하게 됩니다. 이렇게 생존하다가 여유가 생기기 시작하면 몬스터나 보스를 잡으며 새로운 아이템을 얻는 재미가 있는 게임입니다. 최대 6인에서 플레이가 가능하며 난이도가 꽤나 높은 게임이기에 어렵다 싶으시면 게임 커스텀을 활용해 난이도를 조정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Deep Rock Galactic이 87.25점으로 5위를 차지했습니다. 외계 행성 지하를 탐험하며 광물을 캐는 FPS 협동 게임으로 플레이어는 드워프가 되어 지형을 개척하는 driller, 기동력이 뛰어난 스카웃, 팀을 지원하고 광역 화력을 담당하는 엔지니어, 팀의 메인 화력인 gunner까지 4가지 클래스 중 하나를 선택하여 게임을 플레이하게 됩니다. 클래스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단순히 광물을 캐는 것이 아닌 탐험하고 creature라 불리는 외계 생명체를 처치하며 목표 채집량을 달성해 귀환하는 것이 최종 목표인 게임입니다. 4가지 클래스가 있는 만큼 최대 4명이서 플레이가 가능하며 온라인 멀티로 모르는 사람과 플레이도 가능하고 대부분 호의적이라고 하니 인원이 부족하거나 친구가 없을 때 모르는 사람과 부담 없이 멀티가 가능합니다. 리스크 오브 레인 2가 87.5점으로 4위를 차지했습니다. 로그라이트 3인칭 슈팅 게임으로 어떤 것을 얻으려면 항상 리스크가 오고 시간에 비례해 몹들이 강력해지는 이전 작인 리스크 오브 레인을 3인칭 슈팅 게임으로 계승한 게임입니다. 로그라이트 게임인 만큼 성장하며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는 재미가 쏠쏠하지만 게임의 그래픽이나 액션이 약간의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는 게임이기도 합니다. 최대 4명이서 같이 즐길 수 있지만 사람이 많아질수록 아이템도 나누어 먹어야 된다는 약간 슬픈 단점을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Who can control the battlefield with his turret.
보더랜드 2가 88점으로 3위를 차지했습니다. RPG와 FPS를 합친 장르인 RTS 게임으로 만화와 같은 카툰 그래픽을 가지기도 한 게임입니다.
The rage-filled Gunzerker.
사냥과 서브 미션을 클리어하며 성장하여 메인 스토리를 클리어하는 것이 주 컨텐츠이며 최대 4명과 함께 멀티가 가능한 게임입니다.
When a single gun isn't enough.
하지만 후속작인 보더랜드 3가 있어 같이 하는 친구 외에는 다른 사람을 찾기는 상당히 힘드니 가능하면 후속작인 3를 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A siren mystical harnessing the powers of all four elements. And this assassin thing. The true world revealed. I don't know what his deal is.
레프트 4 데드 2가 90점으로 2위를 차지했습니다. 좀비 멀티게임의 명작으로 불리는 게임으로 현재까지도 수많은 좀비 멀티게임들이 나왔지만 레포데를 뛰어넘는 게임은 손에 꼽을 정도로 좀비 게임 명작 중 하나입니다. 지금 해도 충분히 재미는 있지만 옛날 게임이라 여러 단점이 보이기도 합니다. 최대 4명까지 플레이가 가능하며 부족한 플레이어는 AI로 대체되기에 가능하면 많은 인원으로 게임을 플레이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잇 테익스 투가 90점으로 1위를 차지했습니다. 게임계 최고의 시상식이라 할 수 있는 더 게임 어워드에서 최고의 게임상인 GOTY를 수상한 게임으로 훌륭한 조작감, 협동 플레이, 한 게임 내에 다양한 컨텐츠까지 겸비된 갓겜 중의 갓겜입니다. 특히 한 게임 내에 존재하는 다양한 컨텐츠들은 매번 새로운 gimmick을 제시함으로써 이 게임을 질리지 않고 플레이할 수 있게 해주며 각 gimmick도 흥미롭고 재미있어서 몇몇 사소한 문제점들을 제외하고는 흠잡을 곳이 거의 없다시피 한 게임입니다. 가격은 어느 정도 있는 편이지만 한 명이 게임을 구매하면 두 명이서 같이 플레이가 가능하여 가격면에서도 굉장히 혜자스러운 면을 보여주는 이 시대의 진정한 갓겜입니다.
It was a spell, I am telling you.
If it is a spell, how do we break it?
Okay, I got this. Give me some space. I need to think.
이번에는 협동 게임 평가 순위를 알아보았는데요. 1위와 2위가 점수가 같은데 순위는 다른 이유는 레프트 4 데드 2는 오픈 크리틱의 점수가 올라와 있지 않아 이를 감안하여 잇 테익스 2보다 낮은 순위로 선정하였습니다. 또 제가 깜빡하고 넣지 못한 게임들이 있을 수 있으니 양해 바라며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